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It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calm. Dark run away, season cold again when you are around, your voice.
오늘은 잠깐 출근을 합니다. 비가 너무 자주 와서 일기예보가 온통 회색빛이었던 한 주. 오늘의 daily look은 가을맞이 베이지로. 그리고 일주일 뒤 가을이 져버렸습니다. 믿기지 않아요. 작업실이 많이 흐리지만 오늘은 다음 샘플 확인을 하러 왔어요. 삼성에서 봉은사로 이어지는 코엑스의 거리는 언제 와도 좋아요. 바쁘게 돌아다니는 사람들 틈새에 있으면 어쩐지 마음이 들뜨고는 합니다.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자동차와 번쩍거리는 전광판, 앞만 보고 걸어다니는 사람들, 내일이 바짝 앞으로 다가오는 기분이 드는 퇴근길의 이 거리. 백화점 식품관은 눈이 즐거워서 언제 가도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요. 제일 좋아하는 건 케이크. 손바닥만한 케이크 정말 비싸다고 생각하면서 또 그만큼 예뻐 자연스럽게 눈길이 갑니다. 하지만 오늘 제 마음속은 오로지 고구마 프레첼. 엔티엔스 없어졌으면 말이라도 해주지. 두 바퀴를 돈 다음 깨달았어요. 세상사 별것 없다. 평소 좋아하는 햄버거 가게로 왔는데 맛이 바뀌어서 두 배 슬퍼져요. 핫치킨 버거인데 아무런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진짜 그냥 양파 맛. 그래서 아, 미각이 고장났나 코로나인가 했는데 콜라 맛은 또 잘 나더라고요.
새벽에는 브이로그 대본을 쓰곤 합니다. 하고 싶은 말들은 항상 머리에 떠다녀서 이걸 정리하는 게 일이에요. 아침은 어제 사온 밤식빵과 스프, 카야잼을 잔뜩 바릅니다.
난 요구르트 안 먹어.
자랑한 거야.
뭐야!
오늘은 주말이라 오랜만에 압구정 로데오에 갈 거예요. 날씨가 참 맑고 좋다고 생각했는데 가려던 가게 내부 공사, 그리고 오지 않는 발렛들, 가득 찬 거리의 인파, 어디를 가도 있는 웨이팅으로 인해 쉑쉑으로 갔습니다. 괜찮아. 나 햄버거 좋아해.
아, 근데 피클 추가되는 거 처음 알았어, 나.
그러게.
가려던 카페 역시 만석이라 아무 곳이나 가게 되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집에 와서는 요즘 빠진 마시멜로 핫초코. 뭐든지 따뜻하게 먹는 걸 안 좋아하는 편이어서 항상 아이스였는데 아이스면 마시멜로가 녹지 않아서 따뜻하게 먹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사지를 받으러 가요. 널널한 크롭 맨투맨에 스커트 팬츠. 자주 입지 않는 all black이지만 가을맞이로 한번 입어봤어요. 포인트 컬러는 레드.
진했으면 좋겠고 그린보다는 플로럴을 더 좋아해요.
아, 그림보다는 좀 이렇게 막 음, 라벤더는 별로세요?
아니요, 라벤더도 좋아해요.
아, 그러시구나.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처음으로 집에서 혼자 맥주를 마셔보고 싶었어요. 요즘은 맥주가 엄청 신기한 게 많이 나오고 캔이 예쁜 것 같아요. 늦은 저녁이라 두 배 더 맛있는 칼칼한 수제비. 다 먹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이런 거 혹시 술안주인가?
어떤 날은 폼페이처럼 오늘 하루가 마지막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손끝의 힘까지 쭉 빠져나가도록 지친 날이나 아니면 나에게 기대했다 역시 하고 실망한 날, 이만하면 되려나 싶게 그저 그런 날에도 그럼 가만히 누워서 심장박동 소리를 들어요. 폼페이 사람들은 마지막 날이란 걸 알았을 때 뭘 하고 싶었을까? 그래도 왠지 그날까지 모두 열심히 살았을 것 같아요. 잘은 모르지만. 맛있는 걸 먹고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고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다시 마음속 폼페이의 하루가 더 생겨납니다. 내일도 열심히 하자. 마지막 날이 아닐 테니까. 오늘도 만나러 와줘서 감사합니다. 반가웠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